인간 관계성에 있어서 계속 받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계속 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인연법에 의해서 이런 게 있어요. 한 달에 내가 몇 천씩 버는 사람이 여자를 만나고 있는데 그 여자랑 같이 살고 싶어. 근데 이 여자는 나한테 같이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돈을 원하고 있는 거야.
받는 것만 하려고. 받는 것만 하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200만 원을 줬는데 나중에 300만 원을 내놓아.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같이 한번 살아보자 했더니 사는 건 절대 안 된다. 돈을 더 달라. 그래서 선생님 왜 저는 만나는 여자마다 한결같이 돈을 원하지 같이 살려고 하는 마음이 없을까요? 제가 그랬어요. 사주기만 하시죠? 그랬더니 자기는 한 번도 얻어먹어 본 적이 없대요. 원인은 그겁니다. 사람이 자꾸 퍼주기만 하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공짜다라는 생각, 마인드가 있습니다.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당연함을 벗어나야만 우리 그 선생님이 귀한 줄 알아야만 그분도 내가 귀한, 내 스스로가 귀한 대접을 받는 건데 자꾸 주기만 했기 때문에 받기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자를 만날 때는 어떻게 내가 두세 번을 사주더라도 한 번은 꼭 습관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점심이 됐든 뭐가 됐든. 그래야만 그 사람한테 새로운 습관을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는 항상 주거니 받거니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주기만 한다? 또 받기만 한다?
받기만 한다. 그건 안 돼.
이 받는 입장에서는 200을 계속 받잖아. 그럼 200이 무서워요. 그럼 300도 받고 싶고 400도 받고 더 받고 싶은 거야.
욕심이 생겨.
그게 바로 공짜 욕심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누구 잘못이다?
본인.
그렇죠. 내 사고방식을 바꾸셔야 돼. 내 패턴을 바꾸면 분명히 그런 여자가 들어올 겁니다. 라고 상담해 준 케이스가 있어요. 요거는 여자 남자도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자 역시도 며칠 전에 3일 전에 본 것도 마찬가지야. 만나면 계속 퍼줬대요. 재생살하는 사주야. 남자한테. 그랬더니 결국 이 남자가 편하게 놀기만 하고 같이 동거를 하는 일을 안 나가려고 그러고 자기는 12시간을 일을 하면 이 사람은 4시간만 일하고 놀고 먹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올해는 결심을 했대. 이 사람하고 헤어져야 되겠다고. 그래서 이제 상담 문의가 들어왔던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거는 자꾸 내가 잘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런 사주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정 때문에 어떻게 돼? 결국은 배신당할 일이 있어. 이거 역시도 누구 탓? 내 탓이야. 내 탓이란 말이야. 절대 상대를 원망하면 안 돼. 내 사주를 내가 아는 순간 0.1mm도 남 탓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학문이 뭐다? 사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부가 멋진 거야.